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Hallo. <laughs> 그거 언제죠? 이천십팔 년 언제?
내년 이월, 이월부터 하던데?
이월.
어, 이월 구일인가?
아, 얼마 동안 하는 건가?
한 이 주 정도?
이 주?
이, 삼 주?
작, 작년 어디서 했죠?
사 년마다 한 번씩 해요.
아, <laughs>
네. 아, 동계 올림픽. 그럼 가장 떠오르는 게 뭐예요?
음, 아이스케이팅 유나, 김연아.
한국에서 꽤 유명한 선수 있잖아요. 김.
유나. 아, 연아.
나라 망신. 어.
<laughs> 유나.
김유나. 어, 은퇴했죠. 이제 뭐 차중환이 다음 되게 유명, 유망주?
음.
근데 저도 미국 선수 좀 아는 선수 있나? 야마구치, 크리스티 야마구치 옛날에 피겨스케이팅 김연아 전에 그 전시대였죠.
음.
꽤 잘 나갔었는데.
아,
미국 선수들 있잖아요. 그 린지 반, 스키 잘 타는 여자, 애슐리 와그너라고 들어봤어요?
아, 애슐리 와그너.
피겨스케이팅.
어.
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러시아랑 가장 큰 라이벌인데 러시아도 이길 것 같아요.
아하. 독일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들 카타리나 비트인데 얘가 네 번 월드 챔피언 했었고.
카타리나 위트. 그 한국 선수도 있잖아요.
음.
그분 이제 그 스피드스케이팅 했던 분 있잖아요. 이상화.
아,
이상화 그 삼 년 전에 소치에서 진짜 감동적이더라고요.
어, 어, 어.
제 이의 이상화 나오지 않을까.
제이회 <laughs> 제이회 김연아처럼 한국 선수들 응원할게요.
넘버 투. 어. 어느 쪽도 응원하겠습니까? 한국이에요? 독일이에요?
아, 아빠 좋아하나 엄마 좋아하나랑 똑같잖아.
참 곤란하네. <laughs>
<laughs> 그럼 와이프 한국 사람이니까 뭐 한국 against 미국. 와이프는 한국 편이고.
저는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랑 같이 처가에 있으면 이렇게 한국 편이고 늘 한국 편이고 어, 혼자 보고 있으면 약간 미국 편?
음, 음. 음. 아, 진짜? 어.
저는 소치에서 한국이 그 십삼 위였나?
<laughs>
십삼 위.
음,
그리고 이번에 한 여덟 개? 아홉 개?
이십 개. 한국 일 등, 독일 이 등.
에? 한국 일 등, 독일 이 등?
<laughs> 아니면 독일 일 등, 한국 이 등?
<laughs>
둘 중 하나?
야, 음, 금메달 백 개 다요, 백 개!
음.
평창하면 한우죠.
음. 한우? 아니, 그건 횡성 같은데요?
진짜 맛집, 한우 맛집 갔는데.
아, 가봤어요, 평창?
어, 마블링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엄청 막, 어, 지방인데 살살 녹아요.
아, 진짜? 아, 그럼 잘못, 왜냐면 제가 그 촬영하러 가는데 피디님 돈 아끼려고 한우 안 사주나 보네.
예. 아, 이 제작비 얼마 안 되니까.
나쁘다. 예.
아, 괜찮아요.
한우 사줬어야 되는데.
뭐 또, 더 맛있는 게 있나? 평창에? 물갈비, watery, watery 양념, 플러스 갈비.
음, 음. 어, 외국 선수들이 그런 물갈비 같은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외국 사람들 원래 불고기 되게 좋아해요.
음,
근데 불고기하고 좀 비슷한 느낌 나니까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오, 맛있게 생겼어, 진짜.
와.
기가 막히네. 이거도, 아, 이거도 맛있겠다. 이거 선수들이 먹으면 금메달 아니더라도 은메달 정도 딸 것 같아.
음, 맞아. <laughs> 음.
고기까지 먹어야 금메달이고.
그래서 딱 그 막국수하고 고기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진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평창 말고도 좋은 데가 많잖아요, 한국에.
많이 많이 그 평창에서 한 시간이나만 가면 강릉도 있고, 강릉 그 바다 얼마나 예쁜데, 얼마나 예뻐요.
아, 강릉. 네. 어, 바다가 예쁘죠. 그 다음에 속초도 있잖아요.
어, 속초도 거기 시장 있는데
네. 닭강정도 맛있잖아요, 닭강정. 속초시장 닭강정이죠.
맛있겠다. 나 닭강정 엄청 좋아하는데. You have to try 호떡.
아, 호떡.
호떡 그 um, kind of donuts, but it's inside there is uh, the brown sugar with the cinnamon and some pumpkin seed, sometimes some kind of seed.
Korean donuts. Brown sugar. 아, pumpkin seed. 음,
It's really good. It's very good.
맞아요. 그 부산에 그 씨앗 호떡이라고, 아, 견과류 듬뿍 들어있는 거 있어요.
음, 맘마미아, 진짜 맛있어요. 음.
맘마미아. 그 이탈리아 사람 하는 거 아니에요? 깜짝이야.
<laughs> 맘마미아.
아, 알겠다. 겨울이잖아요.
음, 음.
동계올림픽이니까 겨울에 피는 꽃 있어요.
꽃?
꽃이.
겨울에 무슨 꽃이 피워요?
평창 있어요. 평창.
글쎄요.
동백꽃, 동백꽃.
동백꽃? 아, 동백꽃 아는데 동백꽃이 겨울에 피워요?
어. 겨울에, 겨울 다 죽었다고 생각하는데, 푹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는 거 있죠?
어, 진짜? 오, 오. 어, 동백꽃 하니까 노래 있어요. 동백 아가씨, 알아요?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어, 잘한다. 아가씨!
아가씨라서.
어.
<laughs> 아, 그래요?
와우. 동계 올림픽 선수들한테 힘을 줬을 거예요.
Yeah, don't be sad if you don't get the gold medal because there's a lot of things to see and to eat and to do, so it will be a great fun.
재밌게 놀다 가세요.
네, 좋아요.
예, 여러분. 우리 그는 응원 한마디 한번 해주죠. 우리 그 선수들한테.
네네네. 음, 음, 음.
twenty eighteen Winter Olympic Athletes.
Welcome to 평창!
화이팅!
파이팅! Go, go, go!
Go, go, go!